이렇게 피부도 탱글탱글할까. 우리 언니도 저럴 때가 있었지요. 어? 저 나이 때는 치매 왔어요? 아이고, 치매도 좋게 왔는가 보네. 혼자 이렇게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laughs> 원래 치매는 받아놔야 되잖아. 집 잊어버렸어요? 잘 됐네. 시집 한 번 더 가면 되지 뭐. 신랑 찾아줘요? 신랑을 뭐들어 찾아 지겹게 새거 만나 새거. <laughs> 자, 이력서 갑시다. <laughs> 어, 뭐들어 찾아 지겹게. 아우, 고마워요. 어머나 세상에. 예. 아이고, 많이 추워요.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많이 주시네. 어머나, 웬일이야. 어머야 세상에 어찌했을까. 아유, 치워봐요. <laughs> 아니 세상에 어떻게 변기통을 들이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해요. 어머나 세상에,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우, 제가요 감기가 걸려갖고 말로 말지 말고 이렇게 표현을 해 있지라고. <laughs> 아니, 아니 요즘 애기들은 뭘 모르네. 예? 야, 안 보이나? 어? <laughs> 알았어. <laughs> 아니, 감기가 안 걸렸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냥 지금 목이 확 잠겨갖고.
아, 잘해요.
잠겨도 잘하지요. 잘하는 것 같아요? 이쁜 언니들이 봐도? 음. 아휴, 고마워요. 예. 어? 어? 누구를? 나? 집에 가래? 나를 집에 가래? 누군데? 누구야? 아빠야? 그럼 누구야? 그 이 아저씨 너 왜 누군데 왜 아저씨 옆에 앉아있어? 응? 아니, 아빠가 그렇게 교육 안 가르쳤어? 외간 남자 옆에 앉아있는 거 아니여, 아가. 에? 아가, 아빠 어딨어? 아빠 손 들어봐, 아빠. 아빠를 왜 아저씨 옆에 앉혀놔, 왜? 에? 아, 삼촌. 말을 안 하고 있어, 인간이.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왜 가라고 그랬어, 나를? 예? 뭐 때문에? 엄마야. 아, 잘해서? 그게 말이 되나? 잘하는데 집에 가래. 난 또 썰렁해 하네. 내가 뭐 잘못했는 줄 알았어. 아니, 아까, 아, 아까 그 궁뎅이 들이댄 남자구나. 엉덩이는 왜 들이댔어? 나한테? 응? 어머. <laughs> 야, 말 잘했다. 내가 할 수 없었거든. <laughs> 그렇지. 세상에 지갑을 열어야지 궁뎅이를 왜 들이밀고 지랄이야. 어서 나 따뜻한 물 좀 주세요. 예. 예? <laughs> 아니, 요즘에 보니까, 아니, 지금 보니까 젊은 언니들도 많이 왔네? 예? 요즘에 한참 유행하는 목포행 완행열차 한번 들어볼까요? 예? 알지요? 목포행 완행열차. 예.
장인정 아니야, 장인정.
아니, 장윤정이 아니라 방그리 노래야, 방그리 노래. 예? 장윤정이가 부르면 장윤정 노래고 방그리가 부르면 방그리 노래고, 맞지요? 예? 네, 오케이. 한번 갑시다. 목포행 완행열차 한 일 다시 사 번이나?
아니, 이 노래 어려워, 이 노래 어려워.
음, 일 다시 삼 번? 아우, 이쁘면 돈 좀 줘봐, 지랄하고. <laughs> 알았어. 아이고, 요즘, 요즘 애기들은 있잖아요. 아니, 애기들 그러기가 그런데 돈을 안 갖고 다녀. 카드만 갖고 다녀. 카드만. 근데 그렇게 하면 못 써. 현금 있잖아요. 삼만 원은 갖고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같이 놀다가 소주 한 잔 먹으면 이제 열 받을 거 아니요. 에? 같이 이제 좋게 나왔다가 싸우, 싸우기도 하잖아. 그러면 택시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틸렘은. 어? 왜 현금을 안 갖고 다녀? 안 팔아요. 아, 저는 엿장수가 아니에요. 어. 아직 못 찾았어. 목포행 완행열차? 어, 주세요. 목포행 완행열차. 차려 타고 귀엽네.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아우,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아, 고마워요. 어, 잘 오지? 놀러와서 돈 다 썼어? <laughs> 아, 나 사람을 이렇게 잘 먹고 가요. 네.
이게 목포행 뭐 아닌가?
음, 음, 음. 목포행 완행열차예요. 음. 용두산 엘레지 해드릴까요? 어디서 신청하셨어? 용두산 엘레지? 어머, 얘 가요. 어머나. 아이고, 여기도 있었네. 아니야. <laughs> 알았어. 아이고, 오만 원이고 만 원이고 너무 감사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 <laughs> 야, 오빠 너무한다, 야. 보릿고개 해라 그러는 것까진 좋았는데 세상에 이쑤시개로 보릿고개 해봐 이러냐. 팍 쑤실 뻔했잖아, 나를. 예? 저는요, 저기 뭐야, 돌아다니는 종합병원이라 이쑤시개로 쑤셔도 죽어. 응? <laughs> 뭐 해달라 그랬지요? 어? 아, 용두산 엘레지 먼저 나왔어요. 용두산 엘레지 다음에 보릿고개까지 해드릴게요. 용두산 엘레지 해주세요. 어?
디스코 버전.
아니, 그냥 용두산 엘레지 해서 여자 키로 한번 주세요. 난 몰라. 내가 찍어 안 찍어봐갖고. 어. 그냥 여자 키로 해줘보세요.
용두사 용두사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고약하다. 한 계단 세 계단 일백오십사 계단 사랑 세월 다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슬픔을 두고 일시를 돌아보는 아, 너 잊어온다. 리듬 변경 오 번. 누가 이 절은 디스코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일백오십사 계단 즐거운 결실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나 믿거라 나는 간다. 못 익은 용두산. 아, 용두산 내 집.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좋네. 그냥 늦음 이게요, 낮에 공연하는 거랑 밤에 공연하는 거랑 천지 차이네. 예? 왜냐면 흥분제를 드시고 오니까 그냥 자체 발광해갖고 그냥, 그냥 별거 안 했거든요. 나 지금 노래만 했는데도 이렇게 좋아하시네. 낮에는 벤치실 막 굽고 하고 북장구 막 두드리고 생 쇼를 해도 이러고 있어요. 저번씩 잘하나 어째나. 아니 진짜 그래. 낮에는 힘들게 해도 별 반응이 없어. 왜냐 맨정신에 앉아갖고, 예? 눈만 땡그랗게 뜨고 앉아있어. 예? 얼마나 좋아. 보릿고개 한번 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우리도 술 먹고 할까봐. 예? 웃던지 말던지 그냥 신경 안 쓰고 술 먹고. 보릿고개 어느 분이 신청하셨어요? 아까 이쑤시개 그것이 나 쑤시려고 했던 오빠 어딨어? <laughs> 다 보여, 다 보여. 자, 보릿고개 한번 가요. 음.
참 이게 참 슬프고 가슴 아픈 노래인데 음악이 빨라갖고 춤을 춰야 돼. 아, 옛날에 언니가 놀았거든. 달라 뛰지 말아라 배 터질라 그 세월 우리 거겠지. 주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요. 서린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날은 우리 꿈에라. 불빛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울지 말아라 배 터질라 그 세월 우리 거겠지. 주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요. 서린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날은 우리 꿈에라. 불빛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불빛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니의 통곡이었어.
가자. 아니 지금 딱 시들아! <laughs> 지금 딱 눈을 보니까 이게 거지밥물이네. 거지밥물. 에? 거지밥 어때요? 거지밥 알아요? 혹시 거지밥? 에? 아니 술도 한 잔 딱 찡그렸을 때는 거지밥이나 아모르파티 이런 게 딱 먹히더라고. 어때? 에? 한번 흔들을까요? 가만있어 봐. 언니 뭐라 그러는 거야 자꾸. 뭐다고? 광안리 수첩? 야, 그거 엄청 어려운 노래인데. 예? 아니 그거 진짜 어려운 노래거든. <laughs> 예, 예, 아모르 파티. 예, 그래요. 아니 광안리 수첩이라는 노래가 참 힘들거든요. 제가 한 두 번 해봤는데 그거 어려워. 해볼까요? 그거 하고 그 집 앞 할까요? 예, 광안리 수첩이라는 노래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어요? 노래 좀 듣고 살아, 듣고 살아요. <laughs> 한번 광안리 수첩 한번 해줘 보세요. 여자로 되나? 여자 키로? 음. 하다가 안 되면 못해요? 요거 저기 멜로디를 좀 넣어주세요. 광안리 수첩. 음. 아유, 그냥 오빠들이 하나둘씩 오는데 그냥 똑바로 안 걸어 <laughs> 이러면서 어떡하라는 거야 도대체. 가요 이쁘니? 어, 좋은 밤. 어, 어, 좋은 밤. 근데 참 수컷이 엄청나게 길다 야. <laughs> 아니 깜짝 놀라서 저 여기 높은 데 있잖아요. 이 새끼가 더 큰 거야. <laughs> 예? 아, 이렇게 안 하는데도 매달렸잖아. 나 처음이야. <laughs> 아직 못 찾았어요? 이어시요. 눈이 잘 안 보여. <laughs> 광안리 수첩이 왜 없어? 혹, 혹시 광할리를 찾은 건 아니지? 여자하고 그 다음에 멜로디를 조금만 넣어줘. 열두 시 방향으로. 잊었나요? 잊었나요? 동백꽃 피고 지던 날 지나가버린 추억이라고 가슴에 묻고 살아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 상처는 만질수록 아프다고 파도는 길지 않네. 광안대교는 광안대교는 이 마음 알고도 남은. 아이고 죄송해요. 이게 잘 몰라가지고. 노래는 진짜 좋네. 기억해요, 기억해요. 서로의 열이 되던 날 그날의 추억 내 가슴에 사는 건 아니겠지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 오늘 왜 혼자냐고 물어보면 갈매기 나를 울리네. 광안리에서 광안리에서 난 그만 갈 길을 잃었네. 아이고, 어 이거 참 슬프다 언니야. 예? 광안리에서 갈 길을 잃었대잖아. 이거 수컷을 잊어버리고 혼자 방황한다는 얘기네. 예? 어이구. 아 근데 참 좋은 좋네 노래. 이거 연습을 해야 쓰겠다. 다들 좋아하시네. 처음 들어봤지요? 어, 이렇게 좋아. 어, 광안리 수첩. 누구 노래라고요?
신유, 신유, 신유.
어? 신유. 어, 네. 어 좋네. 예? 신유. 신곡이에요? 광안리 수첩. 음.
광안리 수초. 어우, 좋네. 이거 있잖아요. 저기 뭐야, 바람 맞은 사람들 이 노래 한 곡 꼭 한번 <laughs> 해보세요. <laughs> 배워가지고. 응? 해운대 연가? 아니, 아까 그 집 앞 하려고 그랬더니 그냥 반들 다 가졌네. 응. 해운대 연가 한번 해볼까요? 근데 오빠는 뭐 반항하는 거요. 뭐 그 자리도 아닌데 이렇게 삑사리 난 것처럼 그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요. <laughs> 에? 아, 뭐 해달라고? 해운대 연가? 아, 돈 받고 할까요? 아, 돈을 받고 하려네. 나 그냥 해드리려고 그랬더니 돈을 받고 해라네. 응, 그렇지. 경제성 있고 해야지. 목구멍 따가워 죽겠는데. 예, 그래요. 이게 원래 해운대 연가가 참 비싸거든. <laughs> 근데 오늘은 그냥 만 원만 할게요. 예. 갑시다. 해운대 연가. 어? 아, 그래요? 어, 알았어. 아, 조금만 빠르게. 아하, 아, 디, 디, 디스코로 해서 조금만 말아줘요. 푸른 물결 틈을 두고 물새 나르는 해운대의 밤도 그렇게 지나가네. 솔방길 곁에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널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널, 널 사랑해. 널 내 입술에 키스해주었던 보고 싶은 사람 기억 속에 그게 해운대의 사랑이야. 어머나, 어머나, 바람이 불라고 언니, 언니 말리지 말어, 말리지 말어. 아이, 그럼 그렇지. 아하. 푸른 물결 틈을 두고 물새 나르는 해운대의 밤도 그렇게 지나가네. 솔방길 곁에 우리들의 사랑 얘기하며 파도를 일려사랑해. 하얀 노래렇게 사랑해라 그 시를 쓰며 영원이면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널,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에 사랑이라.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에 사랑이라. 차렷 경례. 근데 왜?